자, 4번. 넓이가 A1을 중심각이 세타1, 세타2, 세타3에서 세타 n, n개의 부채꼴로 나누고 중심각 세타 k인 부채꼴의 넓이를 AK라고 하재. 그럼 여기가 A1, 여기가 A2, 여기가 A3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여기가 AN이 되겠네. 자, 그랬을 때 세타 n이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. 그래? 그럼 세타1이 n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한다면, 자, 그랬을 때 이 세타 1부터 세타 n까지 합이 360도가 돼야 되죠. 자, 그래서 그거 갖고서는 구해보자. 2분의, 자, 세타 1부터 2분의 n 곱하기 2 세타 1 더하기, 아니, 세타 1 더하기 세타 n, 세타 1 더하기 세타 n 이렇게 더한 게 360도가 되겠지. 즉, 그거를 이제 라디안 단위라고 치면은 2파이 라디안이 돼요. 그래서 세타 1 더하기 세타 n이 4파이 나누기 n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때 a1 더하기 an이 5분의 1 a라고 전체, 그 다음에 전체 넓이의 5분의 1이래요. 자, 그러면 근데 a1 더하기 an 한번 표현을 해보는데요. a1 더하기 an은 a1은 2분의 1 반지름이 얼마의 원이었죠? 모르니까 r이라고 하자. 2분의 1 r제곱 세타1이에요. an은 2분의 1 r제곱 세타2고요. 그 다음 3분의, 그리고 전체 원의 넓이는 파이 r제곱이죠. 자, 그래서 요걸 갖고 여기 이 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보면 2분의 r제곱 세타1 더하기 세타 n이 전체 원의 넓이의 5분의 1이 되는 거죠. 5분의 1 파이 r제곱. 자, 그래서 r제곱 여기서 지우면 지금 세타1 더하기 세타 n이 5분의 2파이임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럼 아까 나온 이 두 식을 이제 결합을 시켜보면 n분의 4파이가 5분의 2파이가 돼야 되니까 얘는 10이었겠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조금 요거는 이과 문제네. 이과 문제. 저기 문과 친구들은 이거를 좀 뭐 글쎄요.
요 각도에 대해서 라디안 각도를 지금은 안 배우지. 그러니까 이 문제 좀 이 각도나 여기 부채꼴 넓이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 헷갈리면 넘어가도 상관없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표현 나오는 거는 이제 문제 안 나올 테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5번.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5인 원을 5개 부채꼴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 넓이가 가장 작은 거, 제일 작아 보이는 게 어느 거지? 요게 제일 작아 보이는데 가장 작은 거를 세타 1, 그 다음에 세타 2, 요게 세타 3, 세타 4, 이게 세타 5 이렇게 표현해보자. 각도가. <clears throat> 자, 넓이가 가장 작은 거 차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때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가 가장 작은 부채꼴의 넓이의 2배래. 그렇다는 말은 가장 큰 부채꼴의 각도 세타 5가 가장 작은 부채꼴의 각도 세타 1의 2배다라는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건 세타 1부터 세타 5까지 다 더하면은 360도가 돼야겠죠. 자, 그래서 자, 이거 갖고 이제 정리하면 되는데 세타 5라는 거는 첫째 항 세타 1에다가 공차를 4개 더해주면 되잖아. 그래서 세타 1이 공차의 4배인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 요거는 2분의 5개의 첫째 항 세타 1의 2배 더하기 4D 해주면 되겠죠? 요게 360도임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되는데 5 곱하기 세타 1 더하기 2D가 360도인데 여기서 지금 뭘 구하는 거죠? 뭐 세타 1, D 다 구해봐야겠네. 세타 1 대신에 이제 4D 넣어주면 자, 5 곱하기 6D가 360도니까 D는 자, 60, 12도네. 12도. D가 12도고 세타 1은 48도가 되겠네요. 자, 그랬을 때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가장 큰 부채꼴의 중심각은 세타 5는 첫째 항 48에다가 공차를 4개를 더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96도가 되겠네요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10이었으니까 전체 원의 넓이는 225파이죠. 15R, 파이 r 제곱, 그리고 360도분의 96도, 이거 계산해주면 됩니다. 이거 6으로 약분하면 60, 6, 1은 6, 6, 6에 36, 또 8, 4로 약분하면 15분의 4. 15랑 225랑 약분하면 15, 1, 그래서 60파이. 그래서 가장 큰 원의 부채꼴의 넓이는 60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
그 다음에 6번. <clears throat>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이고 선분 BC의 길이가 6루트 5인 직각삼각형 ABC의 꼭지점 B에서 B변 AC의 내린 수선거리를 D라고 하자. 선분 AD, CD, AB. 선분 AD, CD, AB. 이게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대. A, B, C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 돼. 자, 그래서 선분 AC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것보단 A라고 표현한 것보단 B 빼기 D, C도 C라고 표현한 것보단 문자 공차를 이용해서 B 더하기 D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겠네. 어? A는 B보다 D만큼 작을 거고 C는 B보다 D만큼 클 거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B랑 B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가는 거지. 자, 관계식을 한번 찾아봅시다. <clears throat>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식이 뭐냐면 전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B 더하기 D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6루트 5의 제곱 한 개, 자, 얘네 둘이 더하면은 2B 빼기 D죠. 그거의 제곱하고 같습니다. 그래서 전개해보면 B제곱 더하기 2BD 더하기 D제곱 더하기 36 곱하기 5 하니까 180 하고 여기는 4b제곱 빼기 4bd 더하기 d제곱. 그래서 왼쪽으로 좀 오른쪽으로 싹 넘길까? 오른쪽으로 넘기면 180만 남기고 3b제곱 마이너스 6bd 뭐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. 그래서 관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2bd가 60 뭐 이 정도의 관계식 나왔고요. 한 개의 관계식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또 어떤 관계식이 성립할 거냐면, 자, BD의 제곱은 B 더하기 D의 제곱 빼기 B 빼기 D의 제곱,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. 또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요. 여기 6루트 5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연립을 또 해주면, 자, 좌변은 정리하면 B제곱 더하기 D제곱은 다 사라지고요. 4BD가 남아요. 우변은 <clears throat> 180 빼기 B제곱이 남고요. 자, 그래서 뭐 요런 관계식이 또 한 개 나오고요. 이 두 식을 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BD를 없애볼까요? 2BD가 여기 요식 써보면 2b제곱 마이너스 4bd가 지금 120이죠. 그럼 이 4bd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주면 2b제곱 빼기 180 더하기 b제곱이 120이 돼서 3b제곱은 300. 그러니까 b가 10임을 알 수 있네요. 그죠? 그리고 b가 10이면 뭐 아무데나 넣어. 여기다 b에다 10 집어넣으면 40d가 180 빼기 100이니까 80, d는 2가 되네요. 자, 따라서 b 빼기 d는 8, b는 10. 그래서 AC의 길이는 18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를 잘 써서 차근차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뭐 해설을 또 좀 보시고요. 근데 계산이 일단 이쪽 등차수열 파트는 거의 다 대부분 계산 문제들이 많아. 그래서 계산이 조금 복잡해질 가능성이 항상 있어요. 그냥 너무 계산 줄여갖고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빨리 식 깔끔하게 쓴 다음에 모르는 문자의 개수만큼 식을 만들어내서 빨리 그냥 계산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7번 1, 5, 1, 5 위에 두 점 AB가 있습니다. 이 그림이 좀 작네. 좀 크게 그려보자. 원이 있어. 이렇게 원, 접한 원이 있는데 자, 여기서 AB가 있대. AB. 이렇게 AB가 있는데 접선 L과 선분 AB가 이루는 얘가 이렇게 여기 18도래요. 자, 그랬을 때 선분 OB, O가 여기 중심이네. 선분 OB 위에 한 점 C에 대해서 삼각형 OAC의 세 내각의 크기가 OAC의 세 내각의 크기가 등차수열을 이룬대. 그때 가장 큰 내각의 크기를 구하래요. 그러면 뭐 C가 만약에 한 이쯤 있다고 치면 이 세 개 각이 등차수열을 이룬다네. 자, 그럼 일단은 알 수 있는 각도를 한번 구해볼 건데, 일단 삼각형 OAB에서 삼각형 OAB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지금 18도였기 때문에 여기는 90도에서 18도 빼면 72도예요. 그럼 여기도 72도고요. 여기는 36도인 거 알 수 있다고. 그래서 여기가 36도고요. 여기가 모르니까 이걸 여기 각도를 A라고 하고 여기 C 각도를 뭐 B라고 한다면 지금 이게 등차수열을 이룰 텐데 아마도 뭐 이런 식일 것 같아요. 36도 A, B 요게 이렇게 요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룰 것 같아요. 그럼 그때 약간 사실은 원래 두 번 풀어야 돼. 이 A가 더 클 수도 있고 B가 더 클 수도 있거든. 그지? 근데 그냥 가정하기를 이제 그래서 케이스 1번 B가 A보다 큰 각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그러면 등차 중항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쪽 거의 아, 근데 이거 문자 좀 줄여갖고 하자. 문자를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어쨌든 근데 얘네들이 3개 다 더해서 180도 돼야 되잖아. 그러니까 B는 180도에서 36도 빼주고 180도에서 36도 빼면 144도 빼기 A 이렇게 돼주면 이 세 개의 합이 180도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케이스 1번 144도 빼기 A가 A보다 클 때, 즉 A가 72도보다 작을 때는 그럼 A가 72도보다 당연히 작겠죠. 거의 케이스 1번이 되겠네. 그러면 가운데 항의 두 배가 양쪽 거 36 더하기 144 빼기 A랑 같을 겁니다. 그래서 3A는 181에서 A는 60도가 되겠네요. 그럼 A가 60도면 B는 144에서 60도 빼야 되니까 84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큰 내각 크기는 84도. 자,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.